이규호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회성이 부족한 제 조카의 사주풀이를 신청합니다. 지금 다 큰 30세 여성입니다. 지능이 부족하거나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조카 엄마가 말하길 5살 어린애 수준이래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갑자기, 갑자기 집 밖에 나가질 않고 현재도 사회생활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모인 저도 7년 정도를 못 보다가 이번에 처음 봤어요. 가족 외에는 사람 만나길 싫어했었는데 작년부터 조금 좋아졌다고 하네요. 성격이 한번 성질나면 아무도 못 말린대요. 점집을 가봤는데 귀신이 들렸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외적으로는 제가 봐도 그렇고 남들이 봐서는 전혀 이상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어릴 때부터 사회성이 부족한 저의 조카, 사주로나마 미래를 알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한 주 동안 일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 오늘 하루는 편안한 사람들과 만나서 즐겁게 보내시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모두 날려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29살 여성이에요. 이분이 이제 자신의 조카를 신청을 하신 건데요. 지금 이분이 나이가 이제 30이 다 됐잖아요. 29살인데 사회생활을 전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의 소개글만 읽었을 때에는 이분이 무슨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거죠. 그런데 무슨 선천적으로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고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집 밖으로 나가질 않고 현재도 사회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말하기는 5살 어린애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가족들 외에는 안 보려고 하는데 작년부터 조금 좋아졌다고 합니다. 작년부터요. 그리고 남들이 봐서는 전혀 저능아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집에서는 귀신이 들렸다고 했다는데 이런 거 갖고 이제 점집에 가고 그러면 점집에서는 좋아하죠. 귀신이 들렸으니까 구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소개글에는 안 나왔는데요. 이분이 고1까지만 학교를 다니고 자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 13살 이후로 밖에 나가질 않았는데 그래도 학교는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1, 2, 3학년 다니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 다니다가 자퇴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무슨 정신박약아라든가 지능이 어린애 수준으로 떨어지는 그런 선천적으로 좀 모자른 사람, 선천적으로 정신적으로 뇌에 이상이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사회생활을 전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만 계속 있다가 2년 정도부터, 그러니까 2년 전이면 한 27살이죠. 그때부터 그 밖으로 나가고 이모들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도 안 쪘는데 살쪘다고 날리고 남들이 봐서는 말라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참 이 부모님도 괴로울 거예요. 자식을 낳는데 자식이 이렇게 사회생활을 못하고 이러고 있으면 부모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무진년 갑자월 임술일 정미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봤을 때요, 한눈에 딱 봤을 때 사주가 안 좋다는 거 아시겠어요? 딱 보시고. 그리고 아, 역시나 뭐가 있죠? 관살이 강하죠. 관살이 강합니다. 관살이 강하다는 것은 나를 치는 이 관살이 강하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이 뭔가 이상이 있잖아요. 뭐 아프다든가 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든가 하여튼 뭔가 이상이 있으면 관살의 작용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분 보시면은요, 지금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4개예요. 그리고 금기운은 없고 수기운이 2개입니다. 그러면 전체 사주팔자 중에 8개 글자 중에 4글자가 토기운인데 이게 모두 관살에 해당이 됩니다. 이 관이라는 게 뭐죠? 나를 치는 거예요. 그럼 나를 친다는 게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은요, 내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나를 치니까 내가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파괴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망가지는데, 그럼 망가진다는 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겠어요? 대체적으로 우선 건강으로 나타나겠죠. 건강으로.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으로 나타날 때에는 이 사람이 심한 우울증에 걸린다든가, 뭐 그래서 그게 더 심해지면 뭐 자살 시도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분처럼 이것도 일종의 정신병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식신상관운이 없잖아요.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건강운을 나타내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이 건강에 무슨 병이 걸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서 없는 것은 지금 금기운이 없습니다. 지장간에 신금이 하나 있기는 하지만 사주팔자 안에 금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금기운이라는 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금기운이 인성운이잖아요. 그러면 인성운이라는 것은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나를 생해주는 건데 나를 생해주는 인성운이 없잖아요. 그럼 뭐가 떨어진다 그랬죠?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사주에 인성운이 없는 사람들은요, 안정감이 떨어져요. 불안한 거죠. 그럼 불안하다는 것은 대개 정신적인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일단은 관살의 작용이 너무 강하다는 거, 그러면서 인성운이 없다는 거, 이것이 이분에게 일종의 현실 도피죠. 현실 도피고 다른 사람들의 눈을 많이 의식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데, 이것은 어렸을 때 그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아이를 설득해가지고 뭐 병원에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본다든가 뭐 이런 게 필요한데 그걸 이제 놓쳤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부모 탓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기 드물게 좀 정도가 심하다고 볼 수 있죠. 상당수의 사람들이 그런 성향이 있어요. 좀 현실 도피적이고 남들 눈을 많이 의식하고 사람들 만나기 싫어하고 뭐 그런 성향이 나타나기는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심하다 정도가. 그리고 13살서부터 지금 30이 다 될 때까지, 그래 어린이 청소년 시절하고 20대를 갖다가 이제 사람들 안 만나고 집에서만 보냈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제 부모를 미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사주는 이렇게 파악을 했어요. 아, 관살의 작용이 너무 강하고 좋은 사주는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요, 무슨 사망을 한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분처럼 여러 가지 행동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걸 볼 때 이 사주로 100% 판단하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사주팔자가 똑같은 사람들이요. 이분이 지금 29살이니까 5천만 국민 중에 한 70명 정도는 된다고 봐야 돼요.
한 70명 정도는 똑같은 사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이분하고 이제 같은 날 같은 시각에 태어나서 그 똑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그 여자들만 한 70명 정도 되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이 이분처럼 다 이렇겠느냐? 그렇진 않겠죠. 물론 그 다른 사람들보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리고 무슨 건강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좋은 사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70명이라는 똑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른 그 70명의 집단과 비교를 했을 때 틀림없이 무슨 특징은, 똑같은 특징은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분처럼 전부 다 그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계속 있고, 그 엄마 말로는 뭐 지능지수가 어린애 5살 정도밖에 안 된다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이렇겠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보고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럴 수밖에 없는 사주다. 뭐 20살을 넘기기 어려운 사주다. 정신박약아 사주다. 뭐 이런 말들은 다 타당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이분 사주가 관살이 너무 강하고 그 인성운이 없고 이런 점에서 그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사주고 자기 자신을 온전히 지키기가 어려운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괴강살이고요. 백호대살도 있고 살도 중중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흘러가는 대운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대운이 9살서부터 18살까지 계해대운이고 19살서부터 28살까지가 임술대운이에요. 이 임술대운이 별로 안 좋았죠. 왜냐하면 지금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학교를 다녔다고 하니까 그래도 어느 겉으로 봤을 때에는 그 성격에는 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정상적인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1 이후로는 그러면 집에만 계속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사람도 안 사귀고. 그런데 이 19살 임술대운이 일단은 그 괴강살이면서 일주와 똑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일주와 똑같은 대운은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요, 인생 전체의 대운을 봤을 때 일단 19살서부터 28살까지의 대운이 안 좋고, 그 다음에 49세서부터 58세까지의 운이 안 좋아요. 그 다음에 79세서부터 88세까지의 운이 안 좋은데, 이때는 완전히 황혼기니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보고, 젊었을 때에는 이 임술대운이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이가 29살인데 신유대운이 이제 29세서부터 38세잖아요. 근데 이 사주에 없는 이 금기운은 여기에서 용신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29세 이 신유대운서부터 용신운으로 들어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한 2년 전서부터 이제 좀 나아졌다고 했죠. 그래서 이모들도 만나고 밖으로 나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계속 집에만 있다가 한 2년 정도부터 밖으로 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안 보다가 이제 이모들도 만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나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대운이 좋은 방향으로 흐른다는 점에서 희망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이 이제 나이가 많지만 치료를 좀 받을 필요가 있죠. 정신병원 같은 데 가서 치료를 받고 그러면 이분이 지능지수가 모자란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정상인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분의 운의 흐름은 20대가 너무 안 좋았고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좀 나아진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안 좋은 운은 토기운이 들어올 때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내년 무술년이 안 좋아요. 위아래로 이렇게 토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이때 안 좋고, 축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대운에서는 안 들어오는데 지난 시간을 봤을 때는 그러니까 21살 기축년 그리고 9살 정축년 이럴 때가 이제 삼형살에 해당이 되는 때였고, 33살 신축년, 45살 계축년, 그리고 57살 을축년 이런 식으로 축토가 들어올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토기운이 진술축미 네 글자잖아요. 그러면 지지의 토기운은 전부 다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토기운이 들어오면 무조건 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토가 들어오면 일지가 진술충으로 깨지죠. 술토가 들어오면 일지하고 똑같은 게 들어오는데 이것도 안 좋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축토가 들어오면 축술미 삼형살이고요. 미토가 들어와도 술미 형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토기운이 들어올 때 가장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희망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지금 29살이라는 나이가 젊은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모들도 옆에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가족들도 도와주고, 그래서 일단 조카 데리고 한번 바람도 쐬고 그러면서 세상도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병원에 가서 그 재활치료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이제 치료도 받고 그러면서 정상적으로 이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위에 있는 분들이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